안녕하세요. 오늘 엘리베이터 타고 일 층 제가 어 제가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까지 가보겠습니다. 네, 오 층 통과했습니다. 음, 음, 오, 음, 먼저 이거 눌러놓고, 어, 음, 잠깐만요. 음, 이렇게 되면 화장실 있네. 네, 잠깐만요. 제가 이번엔 제가 이 층 갔으니까 삼 층 어디가? 음, 치고 그럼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음, 여기는 여기 없고요. 음, 치과가 있네요. 와, 이번 제가 삼 층 갔으니까 사 층 볼게요. 음, 그럼 네, 이번엔 F층. 사 층에 F층입니다. 무슨 F층이라고? 음, 영업, 해피 영어교실. 음, 저는 이제 사 층 왔으니까 오 층. 음, 여러분, 안녕.